어, 저는 주일학교 출신입니다. 주일학교를 다니다 보면 일 년에 몇 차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성경 퀴즈 대회를 했어요. 그리고 거기 나오는 단골 퀴즈 문제 가운데 하나가 뭐냐? 우리 이양수 선생님 벌써 눈치채셨어. 벌써 이러고 계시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제시했었던 그 의인의 숫자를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러면 애들이 막 손을 막 들어요. 막 들는데 애들이 일단은 뭘 아냐면 처음에 오십 명은 알아. 그리고 마지막에 십 명인 것도 알아. 그러니까 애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제가 해가지고 너 그러면은 오십, 사십, 삼십, 이십, 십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목사님이 야! 땡 하고 땡 하고 틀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걔는 막 정신적인 충격을 받아. 아니 목사님 오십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막 이러는 겁니다. 정답은 뭐예요? 오십 명, 사십오 명이 껴있어. 사십오 명. 야, 하나님께서요 다 미리 아시고 나중에 대한민국에서 성경 퀴즈 교회마다 이거 낼 거 분명히 아시고 함정 하나 살짝 파놓으셨는데 오십 명 가운데 사십오 명이 있고 그 다음에 사십, 삼십, 이십, 십 이렇게 가는 겁니다.